누가 마스터임? 아, 이거 미드에즈 플러스 베인이야? 아니고.
어, 씨발, 잘못 눌렀다.
어?
아, 씨발.
욕을 참 찰지게 하시네.
아, 클라 소리 왜 자꾸 작아지지?
나 아니, 직스 좀 잘하는 것 같아. <laughs> 근접챔이라 그런가? 다 맞추던데, Q?
아, 이거 좆됐는데?
아, 진짜 지랄하지 마. 아, 씨발. 내 노플이야.
죽은 것 같은데?
아, 진짜 너무 많이 오는 거 아니야?
탑라인전이 좀 망했네. 서로 다 있다. 뒷무비 아무 안 해도 됨. 천천히.
네, 엑톤 노플이야. 네, 노플.
아, 미친 새끼 진짜 와.
bottom도에 노플. 카르마도 썼다.
다 노스펠.
<clears throat> 천천히 해. 미드 압살 중. 나 텔 있긴 한데.
아, 씨발년.
아, 지금 탑 쪽에 있네.
개새끼야.
이거 라인 지워질 때 들어갈게. 지금.
어? 그래.
죽지 마. 내가 잡을게.
응,
어.
너무 좋았고.
아, 그냥 미드 차이야. 라인 봐. 이렇게 해놨잖아. 이거 미드비야. 미드비야.
세트 top.
어때, 현우?
아,
너무 좋았어.
그냥 완벽하잖아. 라인 딱 지워질 때까지 탭 딱 보고. 어때, 도파시 미드?
저 와드는 어땠어?
아, 이거도 누구야, 이거?
나야.
아, 설마 내 텔각까지 계산한 건가?
그럼.
아니, 저런 미드면,
마오카이랑 너랑 텔 다 있는 거 보고 알았지.
저런 원딜이 질 수가 없긴 해.
그냥 빠지세요, 빠지세요. 어차피 이래서 쟤네가 얻을 게 없어.
와.
잠깐만.
그냥 이름 믿으면 그냥 다 먹여준다니까? 아니, 뭐야, 왜 이렇게 빨리 깨, 저거? 아니, 뭐야.
그럴 수 있지. 진짜 네렉톤 생각 계속 해야 된다. 세트랑 네렉톤이랑 bottom dive 한 번은 볼 텐데 그때 잘 받아치면 이기겠다.
이거 용 먹자.
지금 타이밍은 좀 위험할 수도. 세트 저기 있다. 근데 우리 아직 라인 너무 안 좋아.
나 갈게. 뭐, 라인부터 해봐. 라인부터 지워봐. 나이스. 쟤 풀 없지 않아?
아직 없을걸?
나이스. 이거 내가 먼저 치고 있을게. 이거 빨리 와야 돼. 나 이거 그거야.
아, 안돼 안돼 안돼. 비전이 없어가지고.
이게 안 죽어?
나이스.
아니, 나 이거 죽어.
나 왔, 다 거의 다 왔어.
아니, 씨발, 나 이거 라인도 버렸네? 아. 그냥 빼세요. 그냥 빼세요. 그냥 빼세요. 그냥 빼세요. 빼야 돼, 빼야 돼. 영토까지 와요.
아, 근데 욕 먹었다는 거 말고는 크게 이득인지 모르겠다 이거.
아, 아니, 더블 킬 냈잖아.
근데 mid bottom이 다 손해였어 라인이.
라인, 아, 나 웨이브 하나 탔어. 아, 이거까지 세 개 탔다, 세 개, 세 개. 아니, 망한 초가스 왜 먹여주는 거야? 너 미드에 깔린 거 아니야?
미드 깔리면 바로 나갈 것 같은데?
그지? 세트 항상 인식해야겠다. 근데 나 궁 맞췄지, 아까, 직스. 그거 안 보고 있었는데.
응. 카르마 쉴드 때문에 살았겠지.
좀 무리 같은데? 아, 웨이브가 너무 조금 애매한데? 이쪽으로 튕기면, 하지 말자, 이거.
뭐 하는 거지?
세트 왔다 이거. 거의 무조건 왔어. 이 정도 피관리 시켜놓고 거리만 안 주면 우리가 안 죽을 거야.
세트 어디 있었어?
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얘네 moving bottom이야. 어.
그럼,
어때요 살기 감지?
있어. 세트 돌풍이에요.
네.
좀만 살아줘. 나 미드 좀 밀게.
아,
좀 아쉬운데?
아, 너무.
아, 좋겠다.
이거 텔타도 안 돼. 나 mana 0이야. 뒤로 그냥 빠지는 게 좋아.
이거 걸렸어요. 걸렸어. 걸렸어. 이거 와드야.
세트 궁은 없어.
돌풍도 빠졌어요.
어?
아, 씨발, 레넥톤 개새끼.
다 딴 거 같은.
레넥톤 노플. 아,
노플?
엇가비.
나이스.
랭이 노플. 아, 노플에 이거 할 아쉬운데? 저 텔 탈 수 있어요. 텔 탈 수 있어. 그냥 복귀 텔.
뭐 하는 거지 얘는? 나 한 판에 심판 나오겠다. 이번 턴에 세트 아마 미드 찌를 거야.
세트, 어. 어, 먹었다. <laughs>
나 원래 이즈리얼로 독사 자주 가.
개빡쳤나 보다.
어차피 이즈는 템창 하나 남아가지고.
세트 내가 칼라브리 뺏어 먹었어. 노플. 노플, 노플, 노플.
세트 돌풍이다 생각해라 거래할 때. 발분보다 저거 판정 훨씬 좋아.
카르마, 카르마 올라감, 카르마 올라감. 근데 어차피 노플이야. 조심해. 초가스 가고 있게. 나 공전 안 돼. 이거 빼야 돼. 초가스 세트까지 갔다.
아, 제발 나한테 이러지 마.
궁 쓰고, 탈취 쓰고. 가비.
나 그냥 트런들
핑크 하나 먹어야지. 죽더라도. 어, 죽됐다. 미안해.
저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아, 죽었어. 아, 씨발.
세트 못 빠짐.
다 안 빠졌어. 카르마 그냥 만트로만 빠졌어.
이거 이즈래. 베인 피 하나도 없어서 아마 집 찍었을 거야. 베인 없으면 할만함 이거?
아, 뒤에 레네토 있어. 어, 나이스. 아니, 얘 노플이야, 노플, 노플, 노플. 풀 없어, 풀 없어. 죽여버려. 풀 없어. 나이스.
베인 집에 보낸 스노우볼 질이죠.
응, 되게 속았어.
이거 뺏기는 거 조심해라. 초가스야. 초가스 내려와요. bottom 듀오랑 초가스 조심.
나 궁지원 돼. bottom에.
님만 잘 빼봐요.
네.
Nice.
풀. 얘도 풀.
Bottom 3대 2중.
초가스 노플이야.
공 5초.
나 가고 있긴 한데 너무 멀어. 얘부터.
아, 아,
카르마 올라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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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집 찍을게요. 저 노마나.
밀어주려고 그랬는데 못 밀어줬다.
오지마, 미친년아.
우리 전령 볼실?
아,
먹혔네. 들어왔다. 세트 궁 없어?
어, 고맙어.
뭐? 아니 존나 센데 그냥?
어?
아, 뭐야 이지래. 베인 no heal. CS 개잘 먹네. 레드.
와드!
없어요.
어, 살았다. 나이스.
네렉톤 풀 빠졌어 방금.
저 왜요? 왜요? 그거 마오카이 W 맞게끔 밀었어, 내가 그렇게?
<laughs> 현영이 왜 이렇게 귀엽냐?
아니, 제가 봤을 때 마오카이님이었어요.
그죠? 나는 아닌데. <laughs> 난 분명히.
아, 현영이 존나 귀엽네.
아,
<laughs> 나였어?
마오님이 Q로 미셨어. <laughs> 아, 직스, 존나 귀여워.
아니. 이러니까 내가 재미없다니까. 이렇게 하면 안 돼. 미드 차이 존나 나잖아.
카르마 옆에 있어요.
아, 형이 맞춰주는 거였어요? 아, 역시 제대로 맞춰주네. 바로 죽어버리네. 얄짤없이.
용 20초.
아까 레넥톤이 너는 풀 쓰고 죽던데. 어디야? 여긴가? 아! 어! 꺼져! 나이스. 차라리 죽어.
어, 왜 이렇게 세? 10년아!
아, 아니.
개짱나네, 진짜. 에어본 됐는데 궁을 어떻게 써?
인정.
이거 좀 위험한데?
아니, 죽었어, 이거. 얘 좀 약하긴 해. 파이팅 하면 돼. 나이스. 그래, 이게 이지지. 나이스. 이게, 이거. 비전 도나? 어? 안 돌아도 되겠다. 존나 세. 아니, 도망간다, 세트. 나 텔 있어. 와드 있어, 혹시? 어? 어?
뭐야 이 새끼야!
W 있다? 이거 말이야.
나이스.
<laughs> 마스터 컷? <laughs> 아 존나 귀엽네. 근데 이즈리얼 상대하는 애들 특. 이즈 캐릭 하는 사람 보고 잘한다고는 절대 안 하고 이즈 욕만 한다. 이즈 캐릭터 욕만.
맞아.
이즈 캐릭터 씨발 사기 만들어놨다고.
근데 베인으로 이제 못 이기는 건,
근데 베인 들고 이즈한테 처발렸으면 카르마까지 들고
그니까, 그건 맞지. 그럼 져야지.
할 말 없지.
베인 유저로서 못 참아, 저거.
저거 처먹고 있네.
감사해요. <laughs>
얘는 왜 갈구고 있냐?
어, 나이스! 나이스, 어시. 나이스. 튕겨버리기.
어때? 이즈 궁으로 시야 얻은 거 어땠어?
너무 잘했지. 근데 누가 봐도 이건 미드 차이야. 왠 줄 알아? 아까 bottom 캐리 끝났거든.
그것도 맞지.
아, 그것도 못.
어?